할렐루야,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오늘은 기쁜 날이에요. 하나님께서 47년 전에 이곳에 우리 교회를 세워주신 교회 생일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믿음의 선배들을 따라 열심히 하나님을 믿으세요. 이제 2022년 6월 19일 어린이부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 고백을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가사를 보면서 나의 마음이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나의 마음이 주를 향하고
나의 시선이 주를 향하고
나의 입술이 주를 노래하고 나의 걸음이 주께 갑니다. 이것이 주의 은혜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할렐루야 찬양하세. 내 모든 죄 사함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따뜻한 날에 우리들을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귀와 마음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러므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을 더 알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아직 우리 친구들 중에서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가 하나님을 믿지 않은 가정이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을 통해 믿게 하시고 오직 나와 내 가정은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고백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가 점점 사라지게 해주신 것 감사합니다. 코로나19 때문에 단기 결석한 친구들이 다시 교회에 나와 하나님께 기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게 해주세요. 그리고 다른 바이러스가 찾아오지 않고 건강을 지켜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친구들이 언제 어디든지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이제 성경책을 볼 시간이에요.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구약성경 사사기 5장 2절입니다. 사사기 5장 2절입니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영솔자들이 영솔하였고 백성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아멘. 이 시간은 헌신하는 백성에게 승리를 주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릴 때 우리 친구들은 두 귀를 쫑긋 세우면서 말씀을 잘 들으세요. 사사기는 지도자들, 재판관들이라는 뜻의 제목을 가진 책이에요. 무려 12명이나 되는 사사들이 등장한답니다. 여호수아가 죽은 후 이스라엘 백성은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았어요. 사사기에는 하나님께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 이스라엘 백성의 회개, 사사를 통한 구원, 시간이 흘러 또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의 이야기가 반복돼요. 사사기를 읽으면 이스라엘 백성이 자신에게 돌아오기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볼 수 있답니다. 오늘은 네 번째 사사 드보라를 만나보려고 해요. 함께 말씀을 들어봐요. 80년 동안 평온을 누린 이스라엘 백성은 또 다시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어요. 우상을 섬긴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왕 야빈과 군대 장관 시스라를 사용하셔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벌을 내리셨어요. 야빈의 왕은 당시 강력한 최신 무기인 철 병거를 900대나 불릴 만큼 무시무시한 힘을 갖고 있었어요. 청동기 문화에 머무르던 이스라엘로서는 결코 그들을 이길 수가 없었지요. 야빈 왕은 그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20년이나 괴롭혔어요. 이스라엘 백성의 살 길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밖에 없었어요. 하나님, 잘못했어요. 우리를 구원해주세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을 가나안으로 구원할 선지자 드보라를 사사로 세우셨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려나무 아래에 앉은 드보라에게 나와 재판을 받고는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드보라는 바락 장군을 불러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어요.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너는 납달리와 스불론 지파에서 10,000명을 뽑아 그들을 이끌고 다볼산으로 가라. 야빈 왕과 군대 장관 시스라 그리고 철병거와 많은 군대를 모두 기손강가로 끌어들여 너의 손에 넘겨주겠다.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지도를 한번 볼까요? 기손강가는 건기가 되면 골짜기가 말랐어요. 그래서 철병거를 배치하기에 좋은 지형이었지요. 하지만 비가 내린다면 최악의 조건이 될 수 있는 곳이에요. 반면에 다볼산은 해발 588m 정도 되는 산이라 철병거로부터 비교적 안전한 지역이었어요. 한편 드보라의 이야기를 들은 바락 장군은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드보라가 함께 해주기를 바랬어요. 드보라도 망설이지 않고 함께 전쟁에 나가겠다고 말했지요. 바락 장군은 곧장 전쟁에 나갈 군대를 모집하기 시작했어요. 납달리와 스불론 지파는 단숨에 달려와 함께 했고 그 외 지파들도 함께 나가 싸우기로 결정했어요. 드보라와 바락 장군과 10,000명의 군사들은 함께 다볼산으로 떠났어요. 야빈 왕의 군대장관 시스라는 이스라엘 군사들이 다볼산으로 간다는 소식을 들었어요. 시스라는 철병거 900대와 온 군대를 기손강가로 불러 모았어요. 그때 드보라가 바락 장군에게 말했어요. 다 가십시오. 오늘이 바로 주께서 시스라 장군님의 손에 넘겨주신 날입니다. 주께서 친히 그대 앞에 서서 싸우러 나가실 것입니다. 바락 장군과 10,000명의 군사는 다볼산에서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전략은 정말 놀라웠어요. 하나님께서 바락 장군과 군사들이 다볼산을 내려가기 전에 폭우를 내리셨군요. 그러다 기손강은 넘쳐 흐르고 강바닥은 진흙탕이 되었지요. 시스라의 최신 무기인 철병거와 철갑옷을 입은 군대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모두 꼼짝 못하고 무용지물이 되고 말았어요. 결국 시스라도 철병거를 버리고 도망치기 바빴어요. 바락 장군은 그들을 끝까지 뒤쫓아 시스라의 군대를 전멸시켰어요.
그런데 시스라는 어디로 갔을까요? 그는 부하들을 버리고 혼자 다른 곳으로 달아났어요. 그곳은 바로 겟사람 헤벨의 아내 야엘의 집이었어요. 헤벨이 야빈 왕과 가깝게 지냈기 때문에 시스라는 그곳이 안전하다는 생각했어요. 하지만 겟 족속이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과 더 가까웠다는 것 몰랐던 것 같아요. 시스라는 이곳에서 야엘의 손에 비참한 최후를 맞았고 마침내 이스라엘은 승리를 거두었답니다. 드보라와 바락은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했어요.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이 앞장섰고 백성들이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내 마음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을 사모함은 그들이 백성 중에서 즐거이 헌신하였으니 여호와를 찬송하라. 이 전쟁은 하나님께서 승리를 예고하신 전쟁이었어요. 이스라엘의 각 지파 사람들은 그것을 믿고 스스로 즐겁게 헌신하며 함께했어요. 납달리 지파와 스불론 지파는 생명을 걸고 전쟁에 참여하며 헌신했어요. 베냐민 지파는 작은 지파였지만 먼 길을 한 걸음에 달려와 함께했었고, 에브라임 지파와 므낫세 지파, 잇사갈 지파도 즐거운 마음으로 참여해 기꺼이 헌신했어요. 이스라엘의 12지파 땅은 하나님께서 나누어 주신 땅이에요. 12지파가 연합해 함께 지켜야 했지요. 그러나 어떤 지파는 참여할까 말까 망설이다 결국 포기하고, 어떤 지파는 민족의 생사가 달린 일보다 자신의 생업과 이익을 위하여 헌신하지 않았어요. 그럼에도 하나님께서 헌신한 지파들로 인해 이스라엘 백성들은 40년 동안 전쟁 없는 평온을 누리며 살게 되었답니다. 백성들이 승리할 수 있었던 것은 첫째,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이에요. 이스라엘 백성은 평범한 무기 하나가 없었지만 강력한 무기를 자랑하는 야빈 왕과 시스라를 물리치고 승리했어요. 하나님께서는 전쟁이 하나님께 달려 있음을 똑똑히 보여주셨어요. 둘째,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믿고 함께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는 헌신하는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를 맛보게 하셨어요. 승리는 자신의 능력이나 환경 또는 강력한 무기에서 오지 않아요. 오직 하나님께서 주신답니다. 우리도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요. 그리고 사사 드보라처럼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해요.
스스로 몸과 마음을 다해 즐거이 하나님을 섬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일에 즐거이 헌신하며 살아가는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처럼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에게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승리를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의지해 모인 사람들에게 신실하게 그 승리를 이루시고 우리에게도 승리를 약속하신 분이라고 친구들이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함께 힘을 모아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한 사사 드보라와 이스라엘 군대의 이야기를 들으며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한마음으로 기대하는 증산제일교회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혼자 할 수가 없습니다. 옆에 있는 친구들과 선생님들과 함께 힘을 모아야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서 어린이부가 부흥하고 발전하게 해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헌금을 드리는 시간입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하나님께 헌금 드리겠습니다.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 받고 일주일을 지켜주신 것 감사해서 하나님께 헌금을 드렸습니다. 이 헌금이 하나님 나라가 넓혀가는 데 사용하시고 주변에 구제가 필요한 사람들에게 사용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 교회 생일입니다. 하나님, 믿음의 선배들의 눈물과 기도로 세운 교회를 우리들이 앞으로 더욱 발전시키고 부흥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기뻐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들이 한마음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살아가면서 감사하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그때가 우리가 잊을 때가 많은데 우리가 매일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아가게 해주세요. 우리의 입술을 통해 고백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2022년도 거의 절반이 지나갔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앞으로 있을 6개월 동안 하나님을 잘 섬기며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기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축도함으로 2022년 6월 19일 어린이부 주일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 역사하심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승리를 주신 것을 믿는 증산제일교회 어린이들과 선생님들과 가정에 영원토록 함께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생명이 흘러가리. 너는 그리스도의 향기라. 너는 그리스도의 편지라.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사랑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사랑이 흘러가리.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너를 통해 기쁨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기쁨이 흘러가리. 너를 통해 기쁨이 흘러가리.